사장님 시운전 해보셔야죠.
시운전을요.
네, 하셔야죠. 여기서 우회전하고 나가십시오. 차가 어떤 상태인지는 보고 가셔야 됩니다.
이게 대부분 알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연비는 가시면서 보셔야 되고,
지금 16, 14.6이 나와 있어서 안 됐을 때.
예, 예, 일단 이렇게 주행 감마 일단 테스트 해보시게. 힘이 얼마나 받쳐주는지 그만 보시게, 사장님.
이거 오르막 있어야 가능한데.
야, 저기 오르막 하나 있어. 스타트도 더 빨라져야 되고요.
예.
엑셀을 밟았을 때 반응도 보러 오셔야 되고요.
예.
엑셀도 좀 더 부드러워져야 되고요. 뭐 이런 반응들이 다 나와야 됩니다.
이 짧은 거리 해갖고는 잘 모르겠죠.
사장님 아셔야 돼요. 그래도 어느 정도 변화가 하나만이나 나오면 다른 변화는 연쇄적으로 계속 나오는데요. 아예 변화가 하나도 안 나오면 그건 성능이 없는 겁니다.
하긴 제가 이 차는 계속 14렙 몰다가 제가 진짜 가끔 어쩌다 한번 주차하는 것만 해봐갖고 오늘 처음 물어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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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잘 모르세요, 감각을.
예, 예.
<laughs> 계속 운행하신 분이 잘 아시지.
예. 제가 오늘 고속을 오면서 다른 구간에는 문제없이 잘 오는데 약간 오르막에서는 약간 힘이 딸린다는 거.
네. 딸리죠. 예. 더군다나 에어컨까지 틀으셨으면 딸립니다.
예, 예. 그게 살짝 느껴지더라고요.
예.
그게 이제 큰 차하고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기대했던 만큼 연비가 덜 나오고 14.56 이렇게밖에 안 나오니까.
예, 이 차가 원래 연비가 안 나옵니다. 그리고 차가 좀 더 높아요. 바람의 저항을 좀 더 받겠죠, 사장님. 여기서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르막이거든요. 마음껏 밟아 보십시오.
잘은 모르겠어요, 아직.
<laughs> 예, 좀 더 운행해 보십시오.
이런 데서도 엑셀은 그냥 발만 대고 계셔도 충분히 차는 밀고 나갈 거고요.
예, 그야 당연하죠.
예.
뭐, 가솔린 차니까 이런 데는 뭐 발 떼도 그냥 뭐 잘 가죠.
원래 이런 차들이 타력이 많이 떨어져요. 탄력이. 사실 이 차는 힘이 채워주면 연비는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음,
예. 힘이 없어서 연비가 많이 빠지는 거예요.
그렇죠. 이 경차니까 힘 부분은 처지는 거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연비도 처지는 거고요.
음,
힘이 좋아지면 그만큼 연비도 많이 따라옵니다.
제가 집에 오래 타던 그랜저는 제가 길을 잘 내놔서 그런지 그거는 고속도로에 올려갖고 발만 슬쩍 올리면은 한 150km 쑥쑥 이상 빠져나가거든요.
예.
그런데 요거는 그리 가지는 못하고, 예, 그리고 요거는 보니까 뭐 한 120 정도도 뭐 이렇게 꽤 밟아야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안 되죠, 사장님. 그렇죠, 맞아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음,
RPM도 많이 써야 되고요.
이게 차가 아마 경차에서 그런 거겠죠.
네, 경차에서 그렇습니다. 배기량 차이죠.
음,
예. 배기량은 한정돼 있는데 차가 그 이상 나갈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이걸 하게 되면은 좀 더 좋아지겠다, 그죠?
그럼요. 훨씬 좋아지죠. 경차 같은 경우는 대만족을 하십니다.
음.
장착하시면. 왜냐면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했던 힘을 느끼니까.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신차를 제가 하면서 그 회사에다가 그 얘기를 했거든요.
네.
자, 이런 게 있던데 <clears throat> 아예 출고할 때 이걸 붙여가지고 옵션을 넣든가 그렇게 하면 좋겠는데, 이제 그래 제가 그걸 보내줬더니만은 그 사람이 아니 처음 봤다는 거야.
저기서 우회전 하십시오. 우회전. 네. 예.
이거 좀 이게 뭔지 자기는 처음 봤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보라고 보고 이게 좋으면은 진짜 좋으면은 다음에 건의를 해서 아예 출고할 때 옵션을 였던가 아예 엮고 돈을 더 받던가 하라고.
저희 이제 고객님들이 진짜로 막 본사에다도 전화해 하신 분들도 계세요.
음,
내가 이 장착 해보니까 이만큼 좋더라.
음.
그러니까 이것을 자네 당신들 한번 채택을 하세요. 그리고 본사에 전화해가지고 통화 녹음을 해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신 분들 계세요. <laughs>
그래서 보니까 대부분 모르고 있더라고요, 이 자체를.
네, 뭐. 아니, 대부분 기술진들은, 연구진들은 알고 있어요. 왜냐면 순정에도 달고 나오니까. 예, 연구진들은 거의 알고 있다고 보시면 되죠.
음,
근데 제품력 차이죠. 제품 성능력 차이죠.
음, 음.
2차선 타고 가십시오. 오른쪽으로. 예, 가차선 타시다가 싹 우회전 하시면 돼요. 힘이 또 제대로 받는데요. 오, 밀고 가는 것도 완전히 달라졌는데? 제 느낌이 있어요, 사장님.
저는 사실 느낌 잘 몰라요.
<laughs> 잘 모르시겠죠? 근데 지금 밀고 가는 게 <laughs> 완전히 달라.
예, 저는 처음 타기 때문에 느낌 몰라요. 예, 예, 제가 고속도로 오늘 타고 온 게 처음이기 때문에.
<laughs> 예. 그래서 우회전 가지고 또 언덕길이에요.
아,
네.
이제 가면서 제가 왔던 길로 다시 가니까 이제 그때 봐야 제가 느낄 수 있어요.
예.
100km 정도 타봐야.
아니, 지금 완전히 달라졌어.
아, 그래요.
예. 엑셀도 지금 밟으면 바로 반응이 차고 나가고요. 밀고 나가는 게 지금 여기서 이렇게 밀고 나가는 게 서행 구간에서 밀고 나가는 게 완전히 달라요. 힘이 쭉 받아서 밀고 나가는데.
또 그리 말씀하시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건 사장님 제가 유도하는 게 아니고 제가 워낙 많은 차량을 탑승을 했잖아요.
예,
제 느낌이에요.
네.
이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어,
보세요. 지금 엑셀 많이 안 밟으셨을 거예요. 근데 여기는 오르막이에요, 사장님.
그렇죠.
근데 차가 지금 차고 나가고 있는 거예요. 사장님 감각을 잘 모르셔서 그러는 거야. 저는 느끼겠어.
뭘 이 정도 오르막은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거든요.
그래도 좀 밟으셔야 돼요. 보세요. 바로 막 힘 받고 차가 나가는데. 엑셀을 밟았을 때 반응이 바로 와요. 원래 엑셀을 밟을 때 바로 반응이 안 와요, 사장님, 이 차가.
조금 느린 편이죠.
그렇죠. 근데 지금 한번 다시 뛰었다 밟아보세요. 바로 반응 와요. 바로 반응이 오잖아요, 사장님. 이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런 차이를 보셔야 돼.
음.
예. 이건 어쩌다가 제가 그냥 사장님을 유도신문에서 끌어내는 것 같은.
어, <laughs> 저는 솔직히 이게 아직 처음 해보니까 아직은 아, 확실히 잘 느껴지진 않는데
<laughs> 예. 네. 직진하시면 됩니다. 예, 신호 걸렸고요.
일단 이제 집에까지 가보면 이제 확실히 알죠.
예. 그리고 또 직접 운전하시는 사모님께서 또 해보시면 또 바로 느끼실 거예요.
그렇지. 네, 맞아요. 그래 이제 <clears throat> 본인이 해봐야 자기 스스로 본인이 해봐야 이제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여기서는 또 오르막 차고 올라가는 길이잖아요.
아, 예.
예, 거기를 딱 한번 밟아보시면 또 돼요.
이제 요 올라가면 이제 어느 정도 느껴질 수 있겠네요.
네.
아, 그럼 구형이나 신형이나 갖다 끼우면은 효과는 똑같습니까?
구형 신형이 아니고 차가 구형이냐 신형이냐가 문제지 제품이 구형 신형은 아니에요.
예. 아니, 그러니까 제 구형차에 끼우는 거나 신형차에 끼우는 거나 끼워졌으면 효과는 같습니까?
예. 예, 네, 네, 예. 네, 네. 여기 약간 흡기관 구조가 레이 신형하고 구형하고 달라요.
어,
예. 예, 한번 올라가 보십시오. 변속이 빠르게 되고 2단까지 빠져가서 3단. 예.
여긴 조금 좋아, 조금, 예, 예, 조금 좋다는 게 느껴지네요.
좋아졌죠, 사장님? <laughs> 그죠?
예, 여기서는.
예, 변속이 오르막 차면서 변속이 빠르게 탁탁 떨어졌어요.
예,
힘 탁 받고 올라오잖아요.
음.
예, 가차선 타십시오. 또 우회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변하고 있는 겁니다, 차가. 예, 저기 교차로에서 우회전 하시고 가시면 돼요.
근데 생각외로 레이 이 차가 성능이 좋다는 게 느껴졌거든요. 난 레이가 상당히 진짜 경차로서 형편없는 걸로 알았는데 타보니까 뭐 큰 차보다는 뭐하지만은 많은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아요, 보니까.
<laughs> 그러시던가요?
예. 단지 오르막에서만 야, 이게 이렇구나. 경차니까 어쩔 수 없다. 이 정도 느껴지지. 그리고 이제 많은 고속, 이제 150, 60, 뭐 170 이런 건 안 되겠지만은, 안 되지만은, 어, 어.
그렇게는 사실 밟을 일도 없고요.
그거 빼고는 그래도 탈만하네. 아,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좋은데요. 밀고 나가는 게.
좀 부드러운 느낌이, <laughs> 좀 부드러운 느낌이 들기는 하네요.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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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제가 유도해서 나오신 말씀 아니시죠?
어, 야, 예, 좀 느낌상 좀 부드럽다.
<laughs> 이제 조금씩 느끼시는 거죠? 예. 예. 그렇죠. 맞아요.
그런 느낌이 살짝.
그런 반응들이 나오면 차는 계속 바뀝니다, 사장님. 아예 반응이 하나도 안 나오면 그게 성능이 없는 거고, 하나씩 하나씩 나오는 것은 점차적으로 차가 바뀌어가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여기 오른쪽입니다, 사장님.
음,
아유, 고맙습니다.
예.
네. 네. 이쪽 화물차 뒤쪽으로 세우시면 되겠네. 고맙습니다, 사장님.